안녕하세요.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유형별 면허 구제 사례를 소개하는 면허 취소 별별 유형 코너입니다. 모두다행정사는 한순간 실수로 인해 면허가 취소가 돼 생계가 막막해진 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어떻게 움직여야 하는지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인터넷에 떠도는 잘못된 정보 대신 확실하게 맞는 답을 제공해드리고 시청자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목적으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laughs> 대리운전이 도망갔다는 거잖아요, 실제로.
그러니까요. 제가 자고 있는데 두 번 다 그랬어요.
예.
두 번 다 대리운전이 도망가서 걸렸다는 거죠.
예예. 제가 대리를 항시 운전하면은 절대 술 저기 운전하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제가 대리비만 해도 대리 브이아이피예요.
대리운전 브이아이피시고.
예예. 근데 그런 사람이 무슨 운전을 하겠어요.
이거 제가 봤을 때는 그 대리운전 기사가 술을 먹고 대리운전을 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제가 그래서 뭐라 할 말이 없어요.
음. 예.
근데 누가 보면은 제 차에 그 저 누구한테 그 경찰분한테 그 얘기를 했어요.
예. 네.
내 차에 블랙박스만 있어도 내가 이렇게 덜 억울하다고 그랬어요.
음, 블랙박스가 없어서.
그러니까 제가 그 얘기까지 해서 하소연했더니 그거는 당신 문제 아니냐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그 경찰분이 저한테 아직 조사 그때 걸려가지고 그 만난 다음에 술 깨면 얘기하는 걸 얘기를 하면서 당신의 심정을 다 경찰서 그 조사부문에 다 해주겠다.
음.
그 얘기는 했는데 그 얘기하면서 조금 아까 통화를 했더니 그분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네.
구제 방안할 수 있는 인터넷 찾아보면은 한번 그쪽으로 한번 연락해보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지금 제가 찾아가지고 전화드린 겁니다.
음.
다시 한번 요약을 하자면 대리운전 기사를 잘해갖고 타고 왔는데 대리운전 기사가 도망가서 어, 이유는 모르겠고 그냥 도망간 거죠.
예예.
경찰 보자마자.
예예.
글쎄 뭐 수배 중이라든지 뭐 그런 부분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스스로 음주를 한 상태에서 대리운전을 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뭐 가능성이 있겠지만 도망가서 현재 찾지는 못하는 경우고요.
그렇죠.
예, 참 안타까운데 또 이런 경우가 전에도 한번 있었다고요. 똑같은
예예.
음.
그거 그때도 그 난리를 쳐가지고.
아.
근데 그때는 제가 너무 화가 나고 제 차를 제가 다 때려붓겠어요.
아, 그래요?
너무 화가 나가지고.
화가 많이 나셨군요.
아, 엊그제도 그 얘기를 했어요, 경찰한테.
음.
해도 뭐 용납이 안 되더라고요. 오 미터만 운전하면 짤없다는데.
음. 음.
지금 들으신 음성은 실제 제가 사건과 관련해 통화를 한 기록입니다. 대리운전 기사를 통해서 잘 도착했는데 대리운전 기사는 가버리고 자신 혼자 잠을 자고 있다가 적발된 경우입니다. 대리운전까지 불렀고 운전을 한 기억이 없는데 대리운전 기사의 연락처를 알면 좋으련만 연락도 되지 않는 경우에는 정말 억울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런 케이스는 선처를 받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주운전은 술을 마시고 운전을 하면 성립되는 죄입니다. 여기서 운전이란 시동을 켠 상태에서 기어를 전진이나 후진에 놓은 상태에서 그 조작과 발진이 완료가 되어 차가 이동을 해야 인정이 됩니다. 따라서 음주를 하고 운전석에 앉아있긴 했지만 전혀 자동차를 움직이지 않았다면 음주운전이 아닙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사례에서는 대리운전 기사를 통해 잘 도착을 했는데 대리운전 기사가 그냥 가버리는 바람에 음주운전으로 오해를 받게 된 것인데요. 이때 대리운전 기사 연락처를 안다면 좋겠지만 대리운전 기사의 연락처를 알 수가 없는 경우도 많습니다. 대리업체에 소속이 되지 않고 길거리에서 취객들을 상대로 영업을 하는 이른바 길거리 대리운전을 하시는 분들이 특히 그렇습니다. 이때에는 블랙박스가 있으면 좋겠지만 그마저도 없을 때에는 정황상으로 자신의 억울함을 풀어가야 하는데 이 역시 쉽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가장 좋은 방법은 사고 발생 시 보험 문제 등 만일의 사태를 대비해서 대리운전 기사의 연락처를 차에서 내리기 전에 받아주시는 것입니다. 문제가 발생할 때를 대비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이처럼 문제가 발생한 경우에는 증거 자료가 없으면 사실상 음주운전을 한 것으로 되어 선처를 구하는 방법을 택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케이스 외에도 운전은 하지 않고 운전석에서 잠을 자다가 적발된 경우나 음주운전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귀가를 한 뒤 술을 마셨는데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에게 호흡 측정을 당하게 되는 경우 등은 자칫하면 음주운전을 한 것으로 오해를 받기 딱 좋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모두다행정사는 여러분에게 보다 정확한 정보를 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티비나 유튜브에서 모두다행정사를 검색하시면 더욱 많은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였습니다.